수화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오늘 우리가 배울 단어는, 문장은, 네, 단어는, 네, 이 번호로 전화해줘. 네, 이 번호로 전화를 해줘를 수화를 어떻게 할까요? 네, 어, 숫자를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이제 배우셨으면 숫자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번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숫자를 번호, 번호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로 전화해줘. 혹은 나한테 전화, 그 말이겠죠. 예. 그러니까 이 번호로 전화해줘 그러면, 예, 이 번호로 전화해줘 그러면 나한테 전화해줘. 예. 근데요, 이제 전화라는 수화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하셔서, 이건 다 아시죠? 전화. 예. 예전에 버스 타고 막 가는데 버스에 타는, 타는 사람이 전화할게, 전화할게 그렇게 어, 전화해, 전화해. 어, 수화를 하네. 예. 수화로 전화가 이겁니다. 전화. 네. 어렵지 않으시죠? 귀에다 대고 입에다 대고 막 말하면 되겠죠? 전화, 전화. 자, 그 대신 이제 요거는 아시겠지만 전화를 걸고 받고 뭐 이런 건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전화를, 전화를 내가 걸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전화를 이렇게 걸지 않고 이렇게 걸 수도 있는데요. 뭔가 초보의 냄새가 되게 스물스물 나는데 전화를 이렇게 겁니다. 네, 전화. 네, 전화 오면요. 네, 전화, 전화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전화가, 전화가 이렇게 와요. 전화했어? 왜, 왜? 전화? 전화? 네. 전화? 아, 나 전화 안 했는데? 전화했어? 네. 전화하다, 전화하다. 전화 걸다, 전화 받다. 네. 근데 내가 수화기를 들다 하면, 네, 옛날식이에요. 이건 옛날식으로. 요즘에는요. 이것도 아니네요. 요즘엔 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스마트폰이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요? 뭐, 네. 어찌됐건요. 자, 전화해줘. 그러면요. 자, 전화를 받다. 예, 전화 받다. 나한테 전화해줘. 예, 그래서 오늘은요, 전화를 받다 하나랑요. 예, 그리고 뭐뭐 해줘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자, 이렇게 몸으로 가져오면 내가 전화를 받다예요. 그러니까 어, 말을 바꾸면 상대방이 나한테 전화를 하다. 그러니까 전화하다. 나한테 전화를 하다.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도 쓰고요. 아니면 내가 받고 싶으면, 정말 바로 받고 싶으면 이렇게 전화가 막 날라오는 걸 이렇게까지 안 오고 이렇게 오는 걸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 전화, 전화. 나한테 전화. 네. 그리고 뭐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제발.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는요, 네, 수화에서는 이런 걸 많이 씁니다. 그래서 네, 전화해줘, 전화해줘, 뭐뭐 주세요, 뭐뭐 주세요. 뭐든 일반적으로 주세요. 손 이렇게 펴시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밥 주세요, 과자 주세요, 네, 뭐 빵 주세요, 네, 뭐 돈 주세요 할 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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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랬죠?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전화, 전화해줘. 알았지? 예, 그때 쓰는 거예요. 뭐뭐 해주세요. 네, 되셨죠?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수고하셨고요. 네, 하루 삼 분의 기적. 네, 수화습관 자주자주 들어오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